성과 관련된 모든 궁금증을 아이들한테 쓰게 했거든요.
여드름? 성장판이 멈출까요? 아, 예, 생리를 시작하면 이 성장판이 닫혀서 여자가 키가 안 큰다는 말이 있거든.
뭐야, 나 먼저야. 받아.
여기는 다 조류인데요. <laughs> 비둘기, 갈매기 다 나왔어요.
비둘기,
뭐가 있을까?
여자들은 왜 기저귀?
아.
포기야, 포기야.
아, 차이가 있어, 확실히. 야, 이게 나이대가 비슷한데도 남학생과 여학생들 사이에서 차이가 있긴 있더라고요.
관심 분야가 다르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왜 이렇게 좋아해?
얘들아, 여기 오늘 뭐 하러 왔어요?
여기 그
성교육. 그쵸, 오늘은 쌤도 남자, 여러분도 남자, 우리끼리잖아. 네. 그래서 좀 편하게 평소에 궁금했던 거나 이런 걸 얘기해볼까 하는데, 저 이 중에서 좀 가장 좀 눈에 띄었다, 이거 좀 신기했다, 재밌었다 이런 걸 한번 꼽아볼까?
근데 포경수술이.
아, 포경수술.
포경.
아유, 귀엽다. <laughs> 포경.
그럴 수 있다 저는 생각해.
그렇지.
나도.
포경.
아, 저렇게 쓸 수 있죠. 네.
포경수술 왜 해야 돼요?
포경수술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오.
지금은 많이 안 해요?
지금 거의 다 안 해요. 하기도 하는데 거의 안 해요.
오케이, 나이스.
그래서 엄마.
아, 진짜? 요새는 거의 다 안 해요.
진짜요?
원래 옛날에는 군대를 가기 위해서는 다.
맞아요. 군대 안 한 사람은 네.
군대 못 간다고.
그리고 안 하면 군대 가서 마취 안 하고 시켜버린다고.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
네.
그게 사실이에요?
사실 아니에요.
아니야. 그렇게 선동을 했다니까요.
옛날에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네요.
아니었어요.
문제가.
그냥 강제 집행인 거예요?
강제.
주로 엄마들이 집행을 했죠. 이제 끌려가서. 네.
가슴
아, 근데 저는 수술을 할 때도 너무 공포스러웠는데 더 무서웠던 건 뭐냐면요. 수술을 하고 나면 그게 드러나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거즈 같은 걸로 감아줘요.
그렇지. 뗄 때.
뗄 때! 뗄 때. 그 말라서 피딱지 들러붙은 거를 뛸 때. 와, 나 그때 진짜. 아, 잠깐만, 이 아이들 앞에 두고 내가 너무 겁을 주는 거 아닌가 싶어.
즐겨봐 E채널.